나는 역사의 법칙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의를 행한 선의에 그리고 국민이 결코 어리석지 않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나는 역사가 어느 한 지배자 또는 몇몇 특정한 개인이나 특권을 가진 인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의지와 의식에 좌우되지 않는 그 나름의 큰 흐름이 역사에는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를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의 삶 자체가 알게 모르게 그 흐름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나는 인간의 정의를 행한 선의를 믿습니다. 또한 나는 국민이 결코 어리석지 않으며 민주주의의 최후의 담보는 역시 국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역사를 인안에서 구한 것은 어김없이 민중이었고 국가 내부의 불의를 극복하는 것도 민중이었습니다. 국민은 정의로운 방향으로 자기 운동을 전개하는 운동체라고 나는 믿고 있습니다. 나는 요즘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가? 우리 민족은 진정 축복받는 민족이 될 것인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이 조국에서 우리 민족이 아름답게 살고 있는 모습을 그린다면 어떤 그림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에 대하여 나 나름대로 사색이란 것을 해봅니다. 물론 체계적인 것도 아니요 무엇인가 결론을 내야겠다는 조바심도 없습니다.
나는
부자유 속에서 비로소 한 사람의 자유인이 되었고 자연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한반도에서 태어나 이 땅에 내 탯줄을 묻었고 그 산천과 바다의 숨결 속에서 자라왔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한반도의 현실로부터 나는 단 한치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의 진정한 민주화를 통한 평화의 실현에 반대되는 입장에 서거나 그에 동조하는 것은 국내를 막론하고 스스로가 반평화의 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한국과 한국민의 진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민주지향적인 한국 국민의 결의가 있습니다. 국민을 의식하는 정치야말로, 국민의 눈을 의식하는 정치인이야말로 바로 바른 길을 걷는 정치요, 정치인인 것입니다.